지난주 베스트와 worst 팀, 팀을 좀 꼽아보자면 뭐 일단 베스트는 삼성 라이온즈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아, 그쵸. 주간 오 승 일 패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 주 동안요, 십 승 이 패예요.
아.
지난주에도 오 승 일 패를 했어요.
어.
아, 지지난주도.
와.
근데 이제 다른 팀이 좀 더 잘해서 베스트 팀에 못 뽑혔는데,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 주 전에 제가 승차를 확인해 보니까 삼 위랑 다섯 게임 차였습니다.
네.
근데
오.
오.
지금 삼 위랑 게임 차가 없는 오 위까지 올라왔어요.
그 다섯 게임 차 줄인 거네요.
네, 다섯 게임 차를 이 주 만에 줄였어요.
야. 참 그
그 기아 팬 여러분도 세 경기 반차 지금 낙담하실 게 아니에요.
아, 아 그럼요. 예.
그럼요.
모릅니다.
가능합니다.
야구 몰라요.
네.
예.
네, 다섯 경기 차를 줄였는데.
네.
일단 지난주에 선발진에서는요, 이승현 선수랑 최원태 선수 좀 부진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태인 선수가 주간 두 경기 모두 이겼고, 후라도 선수 칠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했고, 가라비토 선수도 오 이닝 무자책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아까 또 얘기했지만 구원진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어.
지난주에 구원 이알에이가 일 점 공구입니다.
와, 일 점 공구?
음, 진짜요?
네, 리그 일 위였고요.
와.
아홉 명의 투수가 등판 총 했는데 일곱 명이 무실점이었습니다.
<gasps>
김태훈, 양현, 양창섭, 우승현, 이승민, 육선엽, 배찬승.
야, 진짜 불펜진이 마지막 퍼즐
네.
와.
맞았네.
그다음, 어, 김재훈 선수도 사실 시-, 실점은 기록을 했지만 네 경기에서 사 이닝 동안 일 실점이었어요.
음.
네,
어.
어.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타선은, 어, 구자욱, 구자욱 선수가 지난주 주간 타율 사 할 칠 리
음.
와.
십 타점. 안에 누가 군가가 뿌듯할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네, 오피에스 일 점 일오오였고요.
김진롱 피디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강민호 선수도 타율 삼 할 오 푼, 김지찬 선수 삼 할 오 푼 삼 리인데 무려 출루율이 오 할 칠 푼 칠 리였습니다.
음. 와, 대단합니다.
어, 예. 그리고 디아즈 선수가 주간 타율은 이 할 육 푼 일 리로 낮았지만 출루율이 사 할 오 푼 이 리에 삼 홈런 육 타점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투타가 모두 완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자욱, 디아즈, 강민호, 뭐 삼성 타선에서 중심을 이루고 있는 선수들이 이 정도 해줬으면 뭐 타선은 뭐 터졌다고 할 수 있고 완전히 부활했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 지금 어쨌든 고민이었던 구원진도 어느 정도 자, 자리를 잡을 뿐더러 이렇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면 남은 기간 동안 삼성이 좀 해볼 만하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지난주 득점이 사십 점.
네, 여섯 경기에 사십 득점을 했고,
와.
와, 활화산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평균 육 득점 이상을 했으니까 뭐 근데 또 삼성은 원래 팀 컬러가 많은 홈런과 많은 득점을 뽑는 팀이었으니까 원래 팀 컬러에 투수력이 합쳐진 좋은 한 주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원래 구자욱은 팔, 구월에 잘함. 그리고 삼성이 이제 아, 왕조 시절부터 여름성이라고 해서 여름에 더 잘한다라는 이야기는 저희가 뭐 매년 했던 이야기인데 여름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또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네요.
올해도 여름성이네요. 네. 올해도 결국은 여름성이었다.
네.
네, 더 지금 덥잖아요. 근데 엄, 네, 엄청
아, 아직도 너무 덥죠.
네.
잘하고 있죠.
네, 이제 팔월 초만 하더라도 이제 오 강에서 탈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가 나왔던 삼성이 완벽하게 부활을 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worst 팀 한번 꼽아볼게요. 어떤 팀인가요?
워스트는 엔씨였습니다.
아, 엔씨 다이노스.
예, 엔씨가 주중 엘지전도 losing 시리즈였고 주말 에스에스지전도 losing 시리즈 당하면서요. 지난주에 시작할 때 아, 결국 순위가 오 위랑 한 게임 차였거든요.
네.
예, 두 게임 반까지 벌어졌습니다.
아,
예. 타격은요. 근데 제, 저, 엔씨는 타격은 지난주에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잘 쳤죠.
너무 잘했습니다. 팀 타율 삼 할 일 푼 오 리로 이 위, 득점권 타율 삼 할 오 푼 팔 리로 일 위, 홈런 삼 위, 오피에스 이 위였어요.
네. 아,
근데 투수진이 아, 한 주 동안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 선발 투수 쪽에서는 그래도 신민혁, 라일리가 좋았지만 로건이 두 경기를 던지면서 육 점 일 이닝밖에 못 던졌고요.
네. 어,
김노건 선수도 결국 오 점 이 이닝 팔 실점, 그 지난주 대체 선발이었던 신영우 선수도 이 점 일 이닝 사 실점을 부진했습니다. 그러니까 선발이 여섯 경기 동안요 이십오 점 일 이닝밖에 못 던졌어요.
음.
평균 오 이닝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야.
네. 리그에서 그래서 가장 적은 이닝을 소화했고요. 그렇다고 구원진이 좋았냐? 아, 구원진도 썩 좋진 않았습니다. 그 선발진이 적은 이닝을 던지면서 결국 이제 롱릴리프 선수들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 선수들도 부진했고, 어, 그 특히 필승조인 김영규 선수가 주간 세 경기 동안 사 이닝을 던졌는데 오 실점을 했어요.
네. 아, 무너졌네요.
배재환 선수도 부진했고 김진호 선수가 세 경기 일 홀드 이알에이 이 점 칠공으로 표면적으로는 조금 좋은 기록이지만 지난주에 결국 블론 세이브도 있었고 패도 기록을 했고요.
음.
그로 인해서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유진욱 선수가 강제 휴식을 했습니다. 지난주 한 경기 등판했어요.
어.
어.
네. 이게 엔씨는 결국 투수진이 무너지다 보니 좀 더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놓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수치상으로 보니까 선발 구원 이알에이가 거의 이제 최하위를 밑돌고 있는 반면 아, 엔씨야말로 지난주 투타 밸런스가 조금 안 맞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난 뭐 주말 시리즈에서도 세 경기 동안 이십 득점을 뽑아냈고요. 또 선발 투수가 무너지긴 했지만 주중 시리즈에서도 정말 많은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네.
일단 아, 투타 밸런스가 안 맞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많은 해설분들에게도 막 여쭤봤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설명을 할 수가 없대요. 이건 아, 운과도 조금 연관이 있는 것
어.
네.
같고 이거 어떻게 선수들이 어, 건드릴 수 없는 영역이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좀 겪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실 매일 잘할 수도 없고 이게 갑자기 투타 밸런스가 너무 잘 맞다가도 한순간에 그게 또 안 맞을 때가 있고 부상 선수 한 명이 나옴으로써 또 나머지 선수들이 좀 과부하가 걸리면 또 그만큼 컨디션이 빨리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도 물론 무, 무조건 이게 어떤 부분에 때문에 투타 밸런스가 망가지고 그렇다면 그 부분만 보완하면 다시 살아나야 되는데 그렇진 않거든요, 사실.
음,
상대팀에 대한 어떤 전력 분석도 있을 것이고 우리가 뭐 약한 팀을 만나든 우리가 강한 팀을 만나든 그 차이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쵸. 그럼요.
그런 부분에서도 좀 아쉽지만 가장 큰 뭐 지난주 엔씨의 아쉬운 점은 이제 로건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외국인 선수가 오 이닝 투구를 못 해준 게 두 경기 다.
음, 아,
예, 저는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결국은 국내 투수들이 좀, 어, 안 좋잖아요. 네, 그리고 좀 확실한 국내 일선발이 안 보이는 팀에서는 결국은 외국인이 해줘야 되는데
네. 아, 그럼요.
네.
지난주에 외국인이 세 경기 나오는 주에서 라일리 선수 빼고 로건 선수가 두 경기 동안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면서 조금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지난주에도 저희가 구창모 선수 얘기를 했는데 저희 채팅창이 찬반으로 갈렸습니다.
네.
올 수 있다 없다.
네.
아, 구창모 선수가 일 군 복귀 준비를 하고 있다는 뉴스인데 일단 아, 안 될 것 같다고 판단을 하시는 거죠?
저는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구창모 선수가 복귀해서 선발하는 경기의 담당 기록이었습니다.
네.
공 네 개 던지고 부상으로 내려갔어요. 그걸 제가 봤었던 사람이라서 정말 한, 솔직히 말해서 한 이삼십 개 던지는 것까지 봐야 됩니다.
어,
일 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이 기사.
진짜 구창모 선수는 죄송하지만 그 정도 믿음이 됐습니다. 이제 워낙 부상이 너무 많다 보니까 빨리 와,
네.
음,
빨리 오길 엔씨 팬들도 바라고 이호준 감독도 바라지만 올라와서 던지는 걸 봐야 되긴 합니다.
네. 저기 <laughs> 채팅창 난리 났어요. 올라와도 안 믿을 거래요, 이제.
네.
아.
왜냐면 진짜 부상 복귀해서 그때 공 다섯 개인가 던지고 다시 부상으로 내려갔어요. 그 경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선수가 좀 어쨌든 오, 오면 정말 잘하고 큰 힘이 되는 선수니까.
근데 이제 이호준 감독이 직접 구월 초에는 등판시키려고 한다라고 언급을 어, 했네요.
네. 네.
일단 저희가 <laughs> 조금 그래도 믿어봐야 되지 않을까.
네.
자꾸 사이버 투수라고 얘기하시는데.
그 일단은 저는 불펜으로 쓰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쵸.
음,
왜냐면 선발 몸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예.
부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불펜에서 어느 정도 활약을 보여줄지.
네.
네. 불펜에서 돌아오기만 해서 그 우리가 알던 구창모만 보여주면 사실 큰 힘이 되긴 하죠.
아, 맞습니다.
네.
그 예전에 구창모 모습 그대로 돌아와서 좀 힘을 실어준다면 아, 반등을 하는데 힘을 많이 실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계속 안 믿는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이호준 감독이 직접 <laughs> 여러, 여러 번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한번 구월 초, 지금 구월 일일입니다.
네.
기다려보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자, 지난주 베스트 팀은 삼성이었고 또 워스트 팀은 엔씨로 저희가 꼽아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주 포지션별 베스트 라인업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 아, 역시나 뭐 한 주 동안 이 승이나 가져간 원태인 선수가 선발 투수 쪽에는 뽑혔고요.
음.
불펜은 이승민 선수, 그리고 포수는 김형준 선수, 외야부터 보겠습니다. 어, 일 위로 꼽혔네요. 구자욱, 김호령, 문성주, 내야 송성문, 박성한, 박준순, 오스틴. 와, 진짜 다 잘한 선수 역시 꼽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명타자 류효승 선수까지.
네, 뭐 기록을 좀 말씀드리면 포수 엔씨 김형준 선수 주간 타율 사 할에 이 홈런이었고 오피에스가 일 점 일오오였습니다.
네. 아.
그다음에 일루수 오스틴 선수 주간 타율이 오 할 이 푼 일 리였어요.
와.
네, 오피에스 일 점 오이공이었습니다.
야.
그다음에 이루수는 박준순 선수. 박준순 선수가 저 자리를 가더니 또 수비도 안정적으로 변했고 주간 타율 사 할에 오피에스가 일 점 공공사였습니다.
네.
그다음에 키움 송성문 선수 주간 타율 삼 할 구 푼 일 리 오피에스 일 점 일구육이었습니다. 유격수 박성한 선수 주간 타율 사 할 칠 푼 팔 리 십일 안타에 육 타점 오피에스가 일 점 이육이었습니다.
어.
그다음에 외야수 삼성 구자욱 선수는 주간 타율 사 할 칠 리 이 홈런 십 타점. 네, 외야수 처음 뽑혔습니다. 기-, 아닌가? 한번 뽑힌 적이 있었나? 김호령 선수.
네.
기아 팬분들이 뭐 요새 제가 보기엔 기아 선수들 중에 가장
아, 너무 잘했죠. 예.
음.
사랑하는 선수일 겁니다. 주간 타율이 사 할 삼 푼 오 리 십 안타에 일 홈런 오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이일오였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외야 한 자리는 문성주 선수 주간 십일 안타 쳤고요. 십일 안타 중에 이 루타가 네 개, 사 타점에 오피에스 일 점 공공육이었고 지명타자는 아까 저희 슈퍼챗으로 봤던 에스에스지
네.
오.
류효승 선수 주간 타율이 사 할 사 푼에 이 홈런 오 타점, 오피에스 일 점 이육이었습니다.
아. 아니, 그 저기 댓글에 류효승 선수 누구냐고 질문을 해주시는데 천구백구십육 년에 태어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외야수입니다, 여러분.
어, 네.
데뷔는 이천이십 년 와이번스 시절에 입단을 했고 지금 이제 존재감을 이제 슬슬 드러내고 있는, 어, 외야수입니다.
네. 어.
아까 박병호 선수 느낌이 난다는 이제 거포 유형의 타자고요.
나이는 좀 있지만 진짜 거포 느낌이 나는 그 에스에스지를 이어갈 수 있는, 최정 선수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선수일 것 같습니다.
네. 야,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뭐, 모르시는 것 같아서.
미래가 보이는 좀 거포로서.
네.
<laughs> 네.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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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포형 우타자입니다. 예.
아니, <laughs> 류효승 그는 누구인가? 요즘 그 한화 선수들한테 많이 하는
맞습니다.
아.
밈이잖아요. 그는 누구인가?
문현빈 그는 누구인가.
네. 아, 아무튼 그런 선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투수들 얘기하면 투수는 둘 다 삼성 선수들이었습니다.
네.
원태인 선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간 이, 두 경기 동안 이 승, 이알에이 이 점 이오였고 구원 투수는 삼성 이승민 선수가 처음으로 뽑혔습니다.
음.
주간 네
어.
어.
경기 동안 이 홀드 오 점 일 이닝 무실점인데 열일곱 타자 상대에서 피안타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아, 진짜
좋아요. 예.
네.
잘했다. 그리고 송성문 선수도 저는 눈에 들어오는 게,
어, 단골 손님입니다.
네.
거의 이 베스트 라인업에.
지금 그 키움 팬이신 것 같은데 그냥 메이저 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요즘 너무 잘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진짜 키움이 고춧가루 부대 역할을 지난 주말 시리즈에서 하면서 엘지의 연속 그 신기록 위닝 시리즈를 또 가로막았는데 그 마지막 경기에서 이 송성문 선수의 또 도루 <laughs> 개인 신기록이 그 발걸음을 가로막았, 막았지 않나 싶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송성문 선수는 올해 정말 유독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리그 최고의 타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네, 뭐 공격 거의 모든 부분에서 상위 오 위 안에 들 정도로 최고의 활약을 해주고 있고 어느새 그 소리 소문 없이 들어와서 지금 최다 안타 네 개 차입니다.
음.
레이예스와.
와, 벌써요?
네.
와, 대단하다.
그 제가 알기로는 송성문 선수가 팔에, 팔월에만 사십 안타를 쳤을 거예요.
네.
사십이 안타 쳤습니다.
와.
팔월에만.
팔월만요?
네. 팔월에만 사십이 안타를 쳤어요.
와, 진짜 네 개밖에
대단하다.
네.
차이 안 나네.
어느새 따라왔습니다.
와.
네.
와, 저 작년에도 잘했다고 하는데 그래도 올해만큼은 아니었지 않았나.
자, 네. 작년도 어느 정도는 했는데 올해는 작년을 뛰어넘었죠. 네.
그 박해민 선수가 대전 금지령 내려졌었잖아요.
네.
네.
지금 송성문 선수는 대구 금지령이 내려졌다.
대구. 네. 키움전에 워-, 아, 삼성전에 워낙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송성문 선수 라파 오는데 화가 많은 최 부장님이 무섭다고 하시네요.
네. 근데 뭐 폰세 선수 등판할 때도
네.
음.
송성문 선수가 조금 더 돋보이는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시즌 끝나고의 어, 그 메이저리그에 대한 어떻게 될지 너무 기대가 돼요.
네, 참고로 송성문 선수는 삼성 상대로 오십이 타수 이십오 안타 사 할 팔 푼 일 리입니다. 육 홈런 십사 타점 사 도루.
대단하네 진짜.
송성문 덕분에 비더레 십칠 콤보 성공 중입니다.
<laughs>
아, 비더레 하시는군요. 아, 아무튼 송성문 선수도 눈에 띄었고, 그리고 한 명 더 조금 언급하고 싶은 선수가 저는 박준순 선수. 아, 이 선수 진짜
아,
오, 예,
루키인데 이렇게 또 잘할 수 있나요? 정말.
치는 거는 아, 확실히 재능이
네.
예.
예, 남다른 것 같습니다.
약간 적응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예.
시즌 초에는 사실 처음 일 군 올라왔을 때는 뭔가 투수가 던지는 공에 계속 좀 따라다니는 그런 느낌이었고 좀 공을 맞추기만 하려고 하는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어떤 선수가 어떤 타이밍에 또 기회를 잡, 어, 기회를 부여받고 또 그 기회를 잡느냐에 따라서 선수가 일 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어, 가장 큰 조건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어때요? 이재곤 위원은 투수 입장에서 저런 신입 만나면 어떨 것 같아요?
네. 아, 솔직히 어, 뭐 신인 나와서 안타 맞으면 사실 기분이 별로 좋진 않죠.
<laughs> 그렇죠. 모두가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프로에서 같이 이제 같이 땀을 흘리고 상대 팀이지만 일 년, 이 년 같이 쌓이다 보면 사실 그런 느낌은 없거든요. 그냥 아, 아 박준순 어 너무 잘 치지.
음.
어, 내 공을 뭘 잘 쳤더라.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쪽을 조금 더 빨리 공략을 해야 되겠다.
어.
예, 이렇게 계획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사실
예.
네.
처음에 신인 때는 투수들이 아, 너는 어차피 내 공을 처음 보니까 더 자신 있게 던지거든요.
어.
그럴 때 맞으면 좀 더 기분이 나쁘긴 해요. 예.
<laughs> 아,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그 주말에 이제 그 벨라즈케, 벨라스케즈 선수를 상대로 또 선제 홈런볼을 터뜨리기도
맞습니다.
네.
했고, 또 주중에는 오출루 경기도 펼치기도 했고요.
팔월에 팀 내에서 안타가 이 위입니다. 일
음.
와.
위가 양의지 선수 삼십오 안타, 이 위가 박준순 선수 삼십일 안타.
<gasps>
네.
진짜요? 어.
팔월 한 달 동안 타율이 삼 할 칠 리였어요.
와.
확실히 타격에선 적응이 끝났고 이제 결국은 수비 포지션을 어디로 잡아줄 거냐. 조성환 감독이 결국 그래서 지난주부터는 다시 이 루로 돌렸거든요.
네.
이 루에 가니까 수비가 그래도 또 어느 정도 안정세로 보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뭐 내년에 또 기대가 더 됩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 두산 내야의 화수분 야구가 뭔지를 요즘 박준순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일 위였던 구자욱 선수도 뭐 어마어마했죠.
맞습니다.
저희가 삼성 타순 아까 뭐 짚고 넘어가기는 했지만 그 타순을 살려주고 있는 그 중추 역할을 캡틴 구자욱 선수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구자욱 선수가 두산 시리즈에서만 십 타점을 했습니다.
십 타점, 타점이요?
지난주, 네, 주중 시리즈에서만 만루 홈런도 기록하면서.
아, 아, 그렇구나.
네.
어.
확실히 클래스가 있는 선수는 좀만 기다려주면
네.
네.
그 평균을 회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박준순 선수의 인기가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키웠다기보다는 애초에 잘하는 <laughs> 선수였다고.
아, 그렇죠.
재능이 있는 선수죠. 네.
예.
아무리 뭐, 뭘 심어줘도 그 베이스가 없으면 그렇게 성장할 수가 없잖아요. 어, 뭐 싹부터 달랐다, 뭐 긍정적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네.
뭐 그런, 그런 선수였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중에서 엠브이피를 꼽아보자면 어, 조금 쟁쟁한데 어떤 선수가 지난주 엠브이피였을까요?
네. 어, 엘지 오스틴 선수를 뽑았습니다.
어, 오스틴 선수도 잘했죠.
네. 오스틴 선수는 지난주 여섯 경기에 이십삼 타수 십이 안타, 타율 오 할 이 푼 일 리, 출루율 육 할 칠 리, 장타율 영 점 구일삼, 일, 오피에스 일 점 오이공인데 지난주 리그에서 안타, 타율, 출루율, 장타율, 오피에스에서 모두 일 위였습니다.
음.
와.
네.
아, 오스틴 선수는 귀화해야죠.
<laughs> 뭐 본인도 엘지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강한 선수더라고요.
예.
예, 그 부상으로 사실 올해 한 달 정도 자리를 비웠잖아요.
네. 어.
복귀 후의 활약이 타율 삼 할 오 푼 육 리, 오 홈런 십팔 타점, 오피에스 일을 넘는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야, 오스틴 선수는 뭐 그야말로 뭐 엘지의 <laughs> 크레이지 모드를 보여주고 있는 타자고, 또 엘지가 사실 그 오스틴 선수 오기 전까지 외국인 타자를 그렇게 잘 뽑지 못했는데 그 암흑기를 오스틴 선수가 말끔히 또 지워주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어, 제가 그 빠더너스라고 즐겨보는 채널이 있거든요.
네. 아, 네. 뭔지 압니다.
근데 거기 오스틴 선수가 한글로 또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번역기 돌려서 하지 않았을까요? 네.
아, 그래도 잘할 것 같은데?
평소에 한국말 하던데. 그러니까.
예. 공부도 많이 하는 것 같고
네.
<laughs>
선수들하고도 재밌게 좀 대화를 하는 걸 보면 스스로 더 좀 묻어나고 좀 더 많은 노력을 하지 않나?
네.
예.
맞습니다.
네.
일단 오스틴 선수는 이제 명실상부한 엘지 최고의 외국인 타자라고 볼 수, 기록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음.
일단 올해까지요, 세 시즌을 뛰었는데 이미 엘지 외국인 타자 최초로 삼 년 연속 이십 홈런, 삼 년
네. 아.
와.
연속 세 자릿수 안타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삼 년 연속으로 그렇게 기록한 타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
와.
엘지 외국인 타자 중에.
오.
그리고 누적 기록에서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외국인 타자 통산 순위 일 위입니다.
아.
지금 <laughs> 자막으로 나가고 있지만 안타, 홈런, 타점, 더블유알까지 모두 일 위입니다.
진짜 폼 미쳤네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일단 오스틴 선수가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 엘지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데에서도 큰 지분을 차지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와.
그쵸. 사실 그 엘지가 부진했던 시기는 그 오스틴 선수랑 문보경 선수가 동반으로 부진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네.
음.
오스틴 선수가 결국 부상으로 내려갔고, 엘지 확실히 상승세와 맞물려 오스틴 선수도 복귀를 해서 본인의 역할을 확실히 해주니 엘지도 동반으로 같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오스틴 선수, 어?
오스틴 선수 부인께서도 한국어 공부를 하신다는 정보가 있네요.
어, 한국에서 살려고 하시나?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엘지 팬들은 많이
네. 네.
오.
하겠죠?
본인은 뭐 인터뷰에서 엘지 주장을 맡는 게 본인 목표라고.
어.
네.
가능할 것 같은데?
그 <laughs> 제가 예전에 그 오스틴 선수 취재를 한 적이 있는데
예.
네.
그 별명이 피리 부는 사나이래요. 그러니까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아, 이게 사람을 잘 끌어모으는구나.
어.
선수들이 조금 이렇게 따라다녀서 피리 부는 사나이
네.
예.
같다고 별명을 좀 지어줬더라고요. 그 정도로 외국인 선수가 이렇게 사랑스럽기는 힘들 것
와.
네.
같습니다.
그럼 충분히 저는 주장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역대 주장 있었나?
왜냐면 그러니까 주장이라는 건 전 사실 뭐 주전인 선수도
외국인 주장?
네.
마찬가지겠지만 리더십 그리고 이 선수가 풍기는 그 에너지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어.
그런 부분에서는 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꼭 어, 네, 꼭 언어가 통하는 게 중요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
요새 또 뭐 세상도 좋아져서 번역기 돌리면 되고.
그리고 오스틴은 언어가 통해요, 요새.
예.
아, 그래요?
<laughs> 한국말 반, 영어 반.
네.
아, 그리고 지금 기사 보니까 그 오스틴 그 부인도 감격한 이십삼 번 응원 메시지. 오스틴 선수의 활약은 어, 쉽게 이렇게 타격감이 죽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음.
불타오르는 타격감을 또 이번 주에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